2022년 11월 달에 행정 예고를 했습니다. 교육과정. 그래서 시안이 나왔습니다. 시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 개정 교육과정 중에서 국어과 읽기 성취 기준, 특히 이제 1학년, 2학년 군만 비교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앞에 여기 보시면 2902-01이라고 되어 있죠. 앞에 있는 이 숫자 2는 1, 2학년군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1학년, 2학년 군을 묶어서 이렇게 교육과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전에는 1학년 교육과정 따로, 2학년 교육과정 따로 했는데 이제는 학년군을 묶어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1, 2학년군의 경우에는 2라고 표시를 하고 3, 4학년군의 경우에는 4라고 표시를 합니다. 5, 6학년은 당연히 6이라고 표시하겠죠. 그 다음에 국어니까 9이고 01은 듣기 말하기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02 읽기죠. 03은 쓰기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그 다음에 01은 이제 첫째 성취 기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5개의 성취 기준이 있습니다. 2015. 마찬가지 2022에서도 5개의 성취 기준이 있습니다. 비교해 볼 거예요. 이 성취 기준은 여러분 대한민국 모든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내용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중요합니까? 특히 이제 우리 학교에 들어오는 입학하는 학생들이 배우게 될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성취 기준은 뭘까? 이 성취 기준이요? 이 성취 기준은 학생들이 배우는 내용입니다. 내용 그 자체예요. 물론 교육과정에는 다양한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지만 학습 지도에 대한 내용도 있고 평가에 대한 내용도 있고 또 이런 교육과정 운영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들어있죠. 시수라든지 또 영역, 과목도 다양하게 초중고에 대해서 상당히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읽기 성취 기준, 특히 성취 기준은 학생들이 학습해야 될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거든요. 학생들이 교과서로 배우지만 실제로는 학생들이 이 성취 기준을 배우는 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교사들은 이 성취 기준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가르친 다음에 이 학생들이 이 성취 기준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게 1, 2학년 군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1학년 또는 2학년을 마친 다음에 그 학생들은 글자, 낱말, 문장을 소리내어 읽어야 됩니다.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문장과 글을 알맞게 띄어 읽는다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어야 성취 기준에 도달한 것이고 우리가 잘 가르친 것이고 학생들 잘 배운 거죠. 상당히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또 기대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성취 기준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거죠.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 기준이 됩니까? 이제 바뀐 내용을 여러분 한번 살펴보면요. 첫째는 보니까 글자 낱말, 낱말이 단어로 바뀌었죠. 그죠? 문장을 소리내 읽는다 해서 문장에다가 짧은 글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란 말이 들어가 있어요.
저도 제가 학생들에게 강조하는 내용인데 소리내 읽기는 정말 중요하다. 소리내 읽기를 정확하게 해야만이 묵독도 잘하거든요. 아주 제가 강조를 많이 하는 내용인데 여전히 아주 중요한 내용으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보다 구체화되어 있죠. 짧은 글이라는 내용이 들어왔으면서 정확하게라는 말이 들어와 있어요. 그죠? 소리내 읽는 것도 필요한데 어떻게 소리내 읽을까? 정확하게 소리내 읽기를 강조하는 거죠. 저는 여기다 한 가지 더 추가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빠르게를 하는데 그건 좀 다른 거죠. 그거는 좀 다른 내용인데요. 정확하게 소리내 읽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둘째 내용을 보면 문장과 글을 알맞게 띄어 읽는다 였는데 의미가 잘 드러나도록 이란 말이 지금 들어가 있죠. 보다 구체화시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문장과 짧은 글, 이전에는 그냥 글이라고 했는데 1, 2학년 수준에서는 그냥 짧은 글로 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좀 의문이 생기죠. 그러면 글이었는데 짧은 글이 계속 나오는데 그럼 짧은 글은 어느 정도의 길이의 글을 짧은 글이라고 할까? 네, 이건 고민이 되죠. <laughs> 1학년 같으면 어떤 게 짧은 글일까요, 여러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학생들, 적지 않은 학생들은 입학하기 전에 짧은 글을 읽고 또는 읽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들어온 학생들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생각하는 짧은 글의 기준이 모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짧은 글이라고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지금 교과서 2학년 수준의 교과서를 여러분 보면 이 짧은 글이라는 것이 3, 4학년의 글보다는 짧다는 의미고요. 당연히 5, 6학년 학생이 읽는 글보다는 짧다는 의미인데 2학년 학생의 글들 그렇게 짧지 않아요. 이야기 한 편에 들어가 있으면 두 쪽, 세 쪽까지 이렇게 걸쳐서 있거든요. 짧은 글이라고 보는 기준이 어려워요. 판단하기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내용은 여러분 주요 내용을 확인하는 건데 이 내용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글을 읽었습니다. 글을 읽은 다음에 머릿속에 남는 게 있잖아요. 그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읽는 사람 입장에서 중요한 내용이고 글을 쓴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역시 글 쓴 사람도 중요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걸 찾는 거죠. 그래서 글을 읽고 중요한 내용을 확인한다. 근데 이제 주요 내용을 다른 말로 중심 내용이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그죠? 확인한다라고 했습니다. 글을 읽었으니까 중심 내용을 확인해야죠. 중요한 내용이 뭔지. 그런 내용을 학습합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이 중심 내용으로 바뀌었다라는 정도입니다. 넷째 내용을 보면 인물의 처지와 마음을 짐작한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상당히 구체화시켰습니다. 인물의 마음이나 생각을 짐작하고 이를 짐작한 내용이죠. 짐작해서 인물의 마음이 어떠한지, 인물의 생각이 어떠한지 그것을 자신과 비교하도록. 이 자신이라고 했는데요. 자신의 마음, 자신의 생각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그런 내용을 좀 줄인 것 같은데 자신과 비교한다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습니까? 비교한다는 것.
책 속에서 있는 또는 글 속에서 있는 인물의 처지, 상황, 입장, 관점, 태도 그런 것을 나의 마음, 나의 생각과 비교한다. 비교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은 상당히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짐작할 때, 짐작하고 끝나는데 2022에서는 자신을 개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독자를 강조한 거죠. 독자, 학생의 입장, 학생의 배경 지식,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중요한 변화고 큰 변화인 거죠. 그리고 또 비교한다는 것도 사고 기능으로서 상당히 수준 높은 사고 기능이죠. 물론 뭐 짐작한다라는 것도 이게 이제 추론하게 대한 어떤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상당히 또 중요한 수준 높은 그런 언어 사고 활동이기도 하지만 비교하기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이제 읽기에 흥미를 가지고 즐겨 읽는 태도를 지닌다. 같은 내용인데요. 그죠? 가지고가 갖고로 바뀌었습니다. 뭐 갖고는 가지다의 준말입니다. 줄임말이니까 뭐 특별히 다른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큰 변화는 없죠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laughs> 이것도 이제 생각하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낱말을 단어로 보고 있다. 뭐 이게 이제 한자어냐 아니면 뭐 우리 토방이 말이냐 뭐 그런 정도지만 뭐 대부분의 경우 한자어가 많잖아요. 그죠? 한자어도 우리 말이니까 뭐 그런 차이가 생겼고 또 구체적으로 이렇게 짧은 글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세하게 뭐 드러내는 내용들이 많이 있죠. 그죠? 뭐 그런 내용이 있다. 근데 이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전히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소리 낼 게 아닙니까? 그러니까 1, 2학년 군에서 소리 낼 읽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1학년, 2학년을 마쳤는데 소리 낼 읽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정확하게 소리 내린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왜 여러분 1, 2학년 대한민국 모든 학생들이 할 수 있어야 돼요. 1, 2학년군의 읽기 성취 기준에 정확하게 소리내 읽는다가 들어있을까요? 정확하게 소리내 읽어야 글을 잘 읽는 겁니다. 묵독을 잘해요. 내용 확인을 잘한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소리내 읽어야 인물의 처지, 인물의 마음이나 생각을 잘 짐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교할 수 있어요. 그게 안 되면은 중요한 내용을 확인하지 못하면, 중심 내용을 확인하지 못하면 자기 생각과 비교하는 데도 실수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 읽기를 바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문해력 우리가 강조를 많이 하고 있지만 1학년, 2학년에서 이 교육과정 읽기 성취 기준을 우리 학생들이 잘 하는지를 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미리 알고 학생을 지도하는 선생님, 그 선생님은 교과서만 가지고 지도하는 선생님하고는 다릅니다. 훨씬 더 힘있게, 제대로, 깊이 있게, 그리고 장기간의 계획을 가지고 지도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부모님들께서 이걸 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5가지 성취 기준만 가지고, 물론 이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문학도 있고 문법도 있고 특히 말하기도 있고 쓰기도 있단 말이에요. 뭐 다른 것들이 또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연동해서 이루어지긴 하지만 읽기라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이 내용이 문해력을 형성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힘이 되는 겁니다. 아주 기본 바탕이 되는 그런 역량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2015 개정교육과정 국어과 읽기 성취기준 1, 2학년군 성취기준 내용과 202 국어과 읽기 성취기준 1, 2학년군 비교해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